그래서 뭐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고요. 이제 밑줄 애니메이션인데 이거 말고 이거 만드는 거죠. 자, markup부터 해보면 점 이제 nav 박스에다가 점 메뉴 일 이라고 하고 다음 ul li 곱하기 세 개 만들면 되겠죠. 밑에 A. 보통 이런 아이템 일, 아이템 이 이렇게 메뉴로 있는 경우는 이제 상단에 있겠죠. 이런 메뉴는 링크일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링크 해주시고 다음 밑에 span, 웬만하면은 이런 단어 같은 거는 이렇게 span에 적어주시는 게 좋아요. 자, 그래서 아이템 달러 해주시면 아이템 일, 이, 삼 이렇게 나오죠. 이거를 두 개 만들게요. 그리고 구분을 해놓기 위해서 얘는 일, 얘는 뭐 이 하셔도 되고, 아니면 만약에 얘랑 얘가 어떤 공통 속성을 지니고 있다 라고 하면은 여기서는 메뉴 일 다시 이 이렇게 해주시는 것도 좋겠죠. 얘는 뭐 일 다시 일 이렇게요. 그러면 이 메뉴라는 걸로 이제 공통 속성을 만들어내면 되겠죠. 그래서 markup은 뭐 이 정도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런 다음 이건 뭐 굳이 안 따라하셔도 돼요. 어차피 다 하셨을 테니까 그냥 빨리 해보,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점 메뉴 일 밑에 있는 ul, 안돼, 여기 아니죠? body ul li 마진 영, 패딩 영, list style none, A, color inherit, 그 다음 text decoration none 해주시고요. 그리고 여기 구분 짓는 선 하나만 그어주겠습니다. 선 긋는 거는 그러니까 우리 아마 한번 한 적 있을 텐데 여러분이 이걸 띄어쓰고 싶다 하면 비알 태그 쓰면 되죠. 그렇죠? 근데 여기다 선을 넣고 싶다 하시면 에이치알 태그를 쓰시면 됩니다. 그냥 선, 선. 말 그대로 이런 선. 이런 선입니다. 선. 자, 그래서 점 메뉴 일 밑에 있는 ul 한테 일단 display flex 주고요. 그런 다음 밑에 li 밑에 a한테 display block 주고 패딩을 한 십 픽셀 이렇게 정도 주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 이제 마우스를 hover했을 때 하나는 요렇게, 하나는 요렇게 나오게 하면 되겠죠? 위에 거부터 한번 해볼게요. 메뉴 일 밑에 있는 ul 밑에 있는 li 밑에 있는 a 밑에 있는 span한테 after를 줄 겁니다. After 이렇게. 자, content 해주시고 그 다음 position absolute 그리고 top 영, left 영 하면은 위쪽에 자리 잡히겠죠? 자, 제가 width 백 퍼센트, height 음, 삼 픽셀 정도 줘볼게요. Background color는 red. 자, 근데 relative를 안 줬죠? Relative를 안 줬기 때문에 지금 이 세 명이 겹쳐 있는 겁니다. 자, 얘한테 relative를 각각 줄게요. 이제 얘한테 position relative. 그럼 이렇게 각각 갇히겠죠? 근데 top이 영부터 시작을 하면 안 되고 우리는 밑에서 이렇게 시작될 거잖아요. 그쵸? 그쵸? 그래서 top을 백 퍼센트로 밀어낼게요. 이렇게 위치를 합니다. 자, 그런 다음 이제 어떻게 하냐면 여기서 display none 뭐 다시 블럭 하면은 얘가 없어졌다 나타났다 뭐 그런 용도로만 쓰이겠죠. 근데 우린 그게 아니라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움직이는 애니메이션을 만들고 싶은 거잖아요. 그죠? 그렇게 하려면 여러분이 이런 식으로 움직이셔야 됩니다. 자, width 값을 조정해야 돼요. Width 값. Width 값이 그냥 기본은 영인 상태로 두셔야 됩니다. 영. 그냥 있긴 있어요. Width 값이 없을 뿐이지. 이 상태에서 어떻게 하면 된다? 뭘 hover했을 때? 요 li를 hover했을 때 뭐 하겠다? Width를 다시 백 퍼센트로 돌리는 거죠. 근데 이렇게 하면 뭐다? 당연히 이렇게 깜빡깜빡거리겠죠. 근데 우리가 원한 게 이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좀 더 자연스러운 애니메이션을 구성하려면 transition을 주면은 된다. 자, width 점 삼 에스 정도. 한국인 정서가 딱 이게 맞는다 했죠? 그럼 요렇게 첫 번째 거는 완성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살짝만 고치면 돼요. 만약에 나는 이거를 이렇게 가운데에서부터 시작을 하게 하고 싶다.
라고 하면요. 여러분이 이건 거의 그러니까 공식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메뉴 일 다시 이가 있죠. 그쵸? 일 다시 이한테 left 오십 퍼센트 주시고요. Transform, translate, 네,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주면은 얘가 가, 자연스럽게 가운데서부터 시작을 해서 width 값이 양옆으로 이렇게 퍼지게 됩니다. 그래서 가운데서부터 시작하고 싶다 하시면 요렇게 하시면 되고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게 하고 싶다 하면은 요렇게 하면 됩니다.